있었는데.
1등 당했어 이러다가.
아, 존나 웃긴다.
수박 눈을 감아요 수박.
눈을 감아요 수박.
숨을 때 애매하다.
숨을 때 애매해 이거.
어? 미친 척하기?
와, 저거 진짜 감쪽 같다.
일단 하나는 찾았어.
벌써?
저 새끼! 저 새끼! 아, 씨발, 피하는 거 봐. 아, 씨발, 잘 도망가네.
아 진짜!
아!
아, 미친.
1, 2, 3, 4.
아, 개웃기네.
진짜 런닝맨 씨.
도망 잘 치는 게 개어이없네.
아깝소잉. 술래는 수박입니다.
수이까.
스이카 눈을 감아요.
아, 씨발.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여기 이 새끼 있어요. 겹쳐드린 거, 겹쳐드린 거.
안돼!
너 임마, 너 임마, 어?
아니, 미친놈이니까.
아니 이걸 큰 결심을.
인간의 끝없는 악의만 봐라.
아, 미치겠다, 씨. 아, 나 진짜 개웃기네, 진짜.
가지 마고!
저거 너무 사기다. 안 해야겠다, 얘는.
가지 마고! 가지 마고! 가지 막아야 돼!
가지 막으라고? 알겠어.
미친놈들아.
알겠어. 가지를 막을게요.
가지를 막아!
가지를 막을게. 다들 뭐 하는 거야? 미쳤어?
난 신이 점지한 대로 했다. 저 오른쪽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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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고 싶은 데가 있어! 가고 싶은 데가 있어!
살려만 주겠다. 다른 놈들 마지막에 죽여주지.
미친놈들아.
어디에 있는가? 이 자들은 어디에 있는 건가?
나도 가르쳐줄게! 나도 가르쳐줄게!
어디에 있는 건가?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게 가지예요! 이게 가지예요! 이거예요!
이건가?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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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 말해보게. 뭔가
하다못해 명예롭게 죽게 너.
명예는 무슨!
으아! 왜 나를 먼저! 왜 나를 먼저!
왜 앞에 있었노?
아!
뭐? 이렇게 오래 하는 건가?
어디든지 하고 왔습니다. 가지 예고 받아요.
아씨, 씨발.
아, 가지 말만 하세요.
아, 존나 웃긴다. 일로 와봐. 야, 개새끼야.
뭐야? 누구야? 아니 저기.
역시 동시에 죽었다.
개새끼.
아, 나 너무 배가 아파 진짜. 게임 제대로 한 사람이 한 명밖에 없구만.